잠자기 전에 딱 오 분만 마사지건으로 풀어주세요. 맞춤형 마사지의 혁신, 바디슨건 프리미어 마사지건 Ai 오십 헤드 육 종 파우치 세트를 소개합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근육과 피로로 힘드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이 마사지건이 여러분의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여섯 가지 헤드가 다양한 부위에 최적화된 마사지를 제공하며 무선 사용으로 편리함을 더합니다. 강도 조절도 손쉽게 가능하여 여러분의 취향에 맞춘 맞춤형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팔에 전해지는 무게감이 오히려 몸 전체에 진동을 퍼뜨려 시원하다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각 부위에 맞는 헤드를 사용하면 효과적인 마사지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게다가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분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제 바디슨건 Ai 오십와 함께 집에서도 전문 마사지의 편안함을 누리세요. 손안의 마사지 전문가 카프 미니 무선 마사지건 케이에프지 오십을 만나보세요. 여행 중에도 피로가 쌓이시나요? 무겁고 불편한 마사지 기기는 이제 그만. 이 제품은 놀라울 정도로 가볍고 컴팩트하여 휴대가 간편합니다. 사 종의 다양한 헤드로 목부터 발끝까지 맞춤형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휴대성 덕분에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근육 이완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 이제 일상의 피로를 스타일리시하게 날려버리세요. 카프 미니 무선 마사지건으로 새로운 활력을 경험할 시간입니다. 홈플래닛 미니 무선 마사지건으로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리프레시하세요. 하루 종일 쌓인 피로, 이제는 원하는 강도로 시원하게 풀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부위의 맞춤형 마사지가 필요한 여러분에게 이 제품은 최적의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 손쉽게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 목, 어깨, 종아리 등 어느 부위든 적합한 마사지를 제공합니다. 집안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선 디자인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소음 걱정 없이 밤에도 사용 가능하고 사용자 후기에서도 겨드랑이 안쪽 마사지를 통해 아프면서도 상쾌한 느낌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홈플래닛 미니 무선 마사지건과 함께 일상의 피로를 날려보세요.